자, 정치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화재가 있었는데 그 화재 상황부터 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용산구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오늘 오전에 산불이 난, 불이 났는데 여섯 시간째 지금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박물관에 보관돼 있던 문화재들은 안전을 위해서 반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상황을 사회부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혜나 기자, 진화 작업이 지금까지 진행 중인 겁니까?
네, 화재는 오늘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쯤 발생했는데 낮 열두 시 삼십 분쯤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 현재는 잔불을 진화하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앞서 소방당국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관할 소방서 인력을 모두 동원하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철근 절단을 위한 용접 작업을 진행하고 있던 삼 층에서 불이 시작돼 이후 사 층으로 옮겨 붙었고 사 층에서 폭발까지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사 자제로 인해 소방대원들이 사 층 진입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삼 층과 사 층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내부에 들어선 소방대원 한 명이 낙하물에 맞아 떨어지면서 가벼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했습니다. 박물관 측은 수장고에 보관 중이던 문화재에는 소실이 없는 상태이며 만일에 대비해 지정 문화유산 이백오십칠 점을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글박물관은 정조의 한글 편지 등 한글 관련 국가유산을 소장 중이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